우리가 살아가면서 가장 힘든 순간 중에 하나가 무엇이냐면 누군가에게 내가 평가받는 것 같아요. 저는 그런 위치에 서 있죠. 저는 여러분을 여러 대하지만 여러분들은 저를 한 사람으로 대하셔서 한 분 한 분이 저를 평가하고 계실 거예요. 근데 이 평가가 좋고 긍정적이면 저도 굉장히 기분이 좋겠지만, 만약에 여러분들이 저를 인정하지 않고 볼 때나 안 볼 때나 비난을 하면서 우리가 함께 모여 있다면 이 자리는 마치 천국이 아니라 지옥과 같을 겁니다. 평가를 받는 나도 그럴 것이고 평가를 하는 이들도 그렇게 편하지 않을 겁니다. 우리가 누군가에게 항상 좋은 평가 받기를 원하고 살아가지만 그럴 수가 없다는 것을 우리는 잘 알고 있습니다. 그러나 진짜 중요한 평가는 사람들이 나를 어떻게 평가하느냐, 이거 그렇게 중요한 것 같지는 않습니다. 물론 중요합니다. 사람들에게 좋은 평가 받으시는 인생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복합니다. 아멘이죠. 직장에서도 교회에서도 가정에서도 참 좋은 분으로 평가를 받았으면 좋겠어요. 그런데 진정한 평가에 있어서 누구의 평가를 받는 것이 제일 중요하냐면 하나님이 나를 어떻게 바라보실 건가? 하나님이 지금 우리가 지금 예배드리는 나를 어떻게 지금 대우하고 계실 건가? 내가 사람들이 보지 않는 삶의 현장에서 살아갈 때 하나님은 나를 어떻게 평가해 주실까? 이 질문 앞에서 만일에 하나님이 나를 인정하시고 나에게 복 주시고 나를 정말 높여주신다면 사실은 그때부터 우리는 훨씬 더 힘 있는 인생을 살아가게 될 거예요. 사람의 평가는 왔다 갔다 하지만 하나님께서 보시는 평가는 정확한 거기 때문에 하나님으로부터 어떤 평가를 받느냐, 이것이 우리 인생 가운데 가장 큰 과제가 아닐까 그런 생각을 해봅니다. 성경을 보면 놀랄만한 일들이 정말 많이 나옵니다. 왜냐하면 특별히 우리 부자 청년을 보면, 부자 청년이 만일에 우리 교회로 온다면 어떻게 됐을까요? 그분은 중직자 1호일까요? <laughs> 왜냐하면 잘 보세요. 예수님에게 들키기 전까지, 평가되기 전까지 그는 항상 고민이 무엇이었냐면 영생에 관한 고민을 가지고 있었어요. 그래서 예수님께 나올 때 어떻게 하면 영생을 얻을 수 있습니까? 이 굉장히 영적인 고민이잖아요. 그래서 주님이 십계명을 쭉 들어서 이렇게 살면 된다 이야기하니까 뭐라고 이야기하냐면 자신 있게 이야기를 해요. 나는 어렸을 때부터 그것을 다 지켰습니다. 부모 경건했고 살인하지 않았고 간음하지 않았고 도둑질하지 않았습니다. 남의 물건을 탐한 적이 없습니다.
여러분 이렇게 자신 있게 이야기하실 수 있으세요? 이거 쉬운 일이 아니죠. 근데 이 사람은 뭐라고 이야기하냐면 나는 그렇게 살았습니다. 그럼 대답은 그러면 이렇게 하면 주님이 어떻게 평가를 해주셔야 되냐면 그래 너는 이제 영생에 이를 거야 이렇게 이야기하는데 주님이 이런 이야기를 합니다. 너의 소유 전부를 팔아갖고 가난한 자에게 나눠주고 나를 따를 수 있느냐라고 이야기할 때 부자 청년이 뭐 하면서 갔어요? 고민하면서 갔죠. 근심하면서. 근데 그 근심이 우리는 굉장히 공감되죠. 이해되지요. 누구의 이야기니까? 우리의 이야기니까. 그런데 예수님께서 부자 청년이 가고 난 다음에 뭐라고 이야기하냐면 부자가 천국에 들어가기 되게 어렵다. 너희들 아니? 오히려 낙타가 바늘귀 들어가는 게 쉽지 부자가 천국 들어오기 어려워. 이랬을 때 여기로부터 많은 사람들이 충격을 받은 거예요. 뭐냐면 어떻게 삶을 잘 살았고 부자인 그가 하나님 나라에 들어오지 못하는 거야. 이건 이제 충격인 거죠. 주여 주여 하는 자마다 천국에 오는 것이 아니야. 아버지 뜻대로 행하는 자라야 천국에 올 수 있어 라고 할 때 도대체 어떤 것을 행해야 되는가라는 고민이 생기게 되는 거고요. 또 오늘 이 본문 우리가 만나고 있는 이 바리새인들을 보면 예수님께서 뭐라고 하냐면 화 있을진저 하면서 저주를 7번이나 쏟아붓고 있는 것을 봅니다. 여러분 바리새인은 어떤 사람입니까? 이 사람들은 존경의 대상입니다. 모든 사람들이 바리새인 이러면 가히 범접할 수 없는 신앙이라고 인정하는 자들입니다. 근데 예수님께서 이들에게 뭐라고 이야기하냐면 너희들은 화가 있을 거다. 하나님 나라를 유업으로 받지 못할 거다 라고 하는 저주를 던진다는 거예요. 여기에 이제 우리 고민이 있는 겁니다. 어떻게 저런 사람이 만일에 하나님 앞에 인정을 못 받는다면 과연 나는 어떻게 인정받을 수 있는가라는 거죠. 그래서 오늘 이 부분을 함께 살펴보려고 하는 그 이유가 뭘까? 예수님이 왜 이 정말 열심히 말씀 안에 있는 것처럼 보이고 종교 생활하는 것처럼 보이는 그를 인정하지 않았을까라는 거죠. 여러분 여기 이제 우리가 오늘 말씀을 보시면 우리 화면 좀 보여주시면 이렇게 말합니다. 우리가 꾸며야 할 것이 무엇일까? 이제 우리의 도전, 우리가 가꿔야 될 게 뭘까? 같이 읽어보자. 시작. 눈먼 바리새인이여 너는 먼저 안을 깨끗이 하라. 그리하면 겉도 깨끗하리라 라는 거예요. 이 부분을 그러니까 하나님이 예수님이 바리새인에게 지적한 것이 뭐냐면 겉모양 말고 속사람을 새롭게 해야 된다. 이야기를 해요. 이것을 바로 세계관적 관점, 우리 가인의 이야기로 가져와 보면 내면의 내적 발전, 우리 내면을 발전시켜야 되지 외형을 발전시키지 말아라 이렇게 이야기해요. 바리새인들은 기도할 때도 자신이 있으니까 항상 어떻게 했습니까? 길거리에서 손을 들고 모든 사람들이 보는 앞에서 기도를 했습니다. 뭐 외적인가요? 손을 들 때도 어떻게 했을까요? 이렇게 했을까요?
뭐 손을 떼면 이렇게 했을까? 아니에요. 손을 번쩍 들고요. 목소리 진짜 크게 하고 목소리마저도 거룩하게 했을 거예요. 아버지여 하면서 거룩하게. 남들이 볼 때 그 외적인 모습만 보더라도 은혜가 되는 거예요. 아, 기도는 저렇게 해야 되는 거구나. 많은 사람들이 그 기도를 본받기 원했고 그 길을 따랐단 말이죠. 그들은 항상 뭐냐면 옷도 진짜 멋있는 옷 입었고요. 가운 입고 술도 입고 막 이렇게 휘장 같은 것도 감고 다니면서 걸을 때도 이렇게 멋있게 다 우아하게 걸었단 말이에요. 경건하게. 오늘로 말할 것 같으면 뭐냐면 성경책 어디다 끼고 이렇게 끼고 정말 가운을 입고 경건하게 걸어간 거예요. 여러분, 그런데 주님께서 주목하셨던 것은 무엇이냐면 나는 너의 외적인 것 이거에 먼저 포커스를 맞추지 않는다. 내면의 이야기가 내적인 것이 어떠냐 이것을 주목해야 된다. 이렇게 말씀하고 있는 겁니다. 하나님과 친밀하고 있느냐, 내면에. 그 친밀함을 통해서 너희들이 설득당하고 있느냐. 설득당해서 이제는 순종, 결국 유사순종이어도 그 순종의 걸음을 걸을 거냐. 그렇게 유사순종을 걷다가 하나님과 친밀해져서 진짜 순종을 할 수 있고 나중에 가서는 준행, 하나님이 말씀하신 것은 토시 하나도 틀림없이 걸어가는 그 내적인 부흥과 내적인 성숙에 대해서 가져가야 된다. 그러면 뭐냐면 외적인 것이 자연스럽게 나타나게 될 것이다. 이렇게 말씀하고 있는 겁니다. 그래서 이 외적인, 그러니까 내면과 외적이가 함께 만나면 이건 뭐냐면 결국 경건의 모양도 있고 경건의 뭐도 있는 겁니까? 능력도 있는 거죠. 그러니까 능력은 내면의 것이 하나님과 얼마나 깊은 관계에 있느냐에 따라서 내면의 성숙됨이 있고 그 성숙됨이 외모와 외형과 만날 때, 외적인 행동과 만날 때 그때 뭐냐면 하나님의 능력이 나타나게 되는 거다. 그래서 하나님에게도 사랑받는 사람이 되는 거죠. 할렐루야. 여러분의 내적인 변화가 일어나고 외적인 변화를 통해서 하나님께 사랑받는 저와 여러분이 되시기를 주님 여러분 간절히 축복합니다. 그 모습을 가지고 세상에 나가니까 그 사람을 통해서 하나님의 나라가 확장되어지는 거죠. 아멘입니까? 그래서 우리가 늘 주목해야 될 게 뭐냐면 사람들을 의식하는 신앙생활이 아니라, 물론 사람들 의식하지 말라는 건 아닙니다. 뭐 나는 나, 너는 너 이렇게 하는 것이 아니라 그래도 뭐냐면 항상 여러분들이 주님 앞에 섰을 때 내면 안에 있는 이야기들을 주님께 가져가셔서 하나님 앞에서 해결 받을 때 하나님 성숙된 그리스도인이 될 줄 믿으시길 바랍니다. 그러니까 오늘 이 밤에 우리가 기도해야 될 것은 첫 번째 뭐냐면 내면을 꾸미게 하소서. 따라서 내면을 꾸미게 하소서. 아멘이죠. 내면을 하나님이 다스릴 수 있도록 내어놓는 이 밤이 되기를 주님의 여러분을 간절히 축복합니다.
근데 바리새인들이 집중했던 건 보세요. 이제 내면의 문제가 아니라 외면의 문제를 이제 치중하는 사람들이 어디에 집중하냐면 같이 읽을까요? 시작. 화 있을진저 외식하는 서기관들과 바리새인들이여, 너희는 선지자들의 무덤을 만들고 의인들의 비석을 꾸미며 이르되 만일 우리가 조상 때에 있었더라면 우리는 그들이 선지자의 피를 흘리는데 참여하지 아니하였으리라 하니. 여러분, 이 사람들이 지금 선지자의 무덤을 만들고 있나요? 선지자의 무덤을 굉장히 잘 가꾸고 있고 의인의 무덤을 잘 가꾸고 있습니다. 이 사람들은 항상 보이는 것들에 대해서 집중을 하는 겁니다. 근데 그러면서 하는 말이 뭐냐면, 우리가 만일 조상의 시대에 갔더라면 우리가 선지자에게 돌 던지거나 죽이지 않았을 거다. 그러면서 조상은 뭐 하는 거죠? 속된 말로 비하시키고 지금 그들의 순교자의 무덤을 다듬으면서 뭐라고 이야기하냐면 나는 뭐 중심적이라고, 선지자들 중심적인 삶을 살고 있다라고 말하는 겁니다. 이 선지자가 말하고 있는 것이 어떤 의미입니까? 선지자는 나는 철저하게 하나님의 말씀이면 무조건 따라가는 사람이다 라고 하는 그 상징성이 뭘 하고 있는 겁니까? 무덤을 예쁘게 짓는 것으로 만드는 거죠. 여러분, 우리는 고신신앙인가요? 우리는 고신교회인데, 고신파 교회인데 고신에서 잘 자랑하는 게 뭡니까? 우리는 누구의 후손이라고 하냐면 순교자들의 후손들의 교단이다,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여러분, 우리가 세상에 나가서 고신이 어떤 곳이냐 할 때 일제시대 때 순교하지 않고 순교하고 끝까지 목숨을 걸고 신앙을 지켰던 후손들이다, 이렇게 이야기를 하고 다닌단 말이죠, 우리가. 그래서 뭐 합동이든 통합이든 뭐라고 하든 말든 간에 우리 고신은 항상 자부심이 뭐냐면 순교자의 순수 혈통이어서 장자의 교단이다, 이렇게 이야기를 합니다. 여러분, 이것을 나타냄이 의미가 있나요? 여러분, 순교자의 전통을 이어받은 교단이 중요합니까? 순교자 정신을 가지고 살아가는 것이 중요합니까? 후자죠. 우리가 어떤 교회 다니냐가 중요합니까? 아니면 진짜 우리가 어느 곳에 있든지 간에 하나님의 말씀을 따라 걸어가는 것이 중요합니까? 여러분, 자꾸 사람들이 뭐라고 하냐면 어떤 교회를 가지고 자기 자신을 표현을 포장하려고 그래요. 제가 여러분에게 포장의 대상이 될 수 있는 그런 권위자인지는 잘 모르겠지만, 여러분, 자꾸 어떤 외적인 것으로 포장하려고 하는 그것에 하나님의 능력이 있는 것이 아니라 항상 무엇에 있었냐면 하나를 배우더라도 그 말씀을 나의 삶 속에 나의 것으로 받아들이려고 하는 그 신앙의 태도가 있어야 됐다. 근데 바리새인들은 그런 것이 없었다라는 것을 우리에게 말해주고 있는 겁니다. 그래서 철저하게 주님이 관심 가지는 것은 신앙과 삶의 일치를 추구하라는 겁니다. 따라서 신앙과 삶의 일치를 추구합시다. 아멘이죠. 이것이 진짜 중요한 겁니다.
그래서 우리가 기도할 때 10가지 말씀을 받으면 10가지 다 순종할 수 없잖아요. 그러나 그 비전을 향하여 걸어가는 저와 여러분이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복합니다. 그렇다면 왜 서기관과 바리새인들이 외식, 즉 연기하는 사람들이 되었을까요? 우리 그 다음 화면을 보시면 같이 읽읍시다. 세 가지 원인이 있는데 첫 번째 같이 읽읍시다. 시작. 뱀들아, 독사의 자식 새끼들아, 너희가 어떻게 지옥의 판결을 피하겠느냐. 지금 바리새인들이 누구의 자식이라고 지금 예수님이 선포하고 있는 거예요? 예, 뱀들의 자식이다. 뱀은 무엇을 상징하죠? 사단을 상징하죠. 그러면 지금 바리새인들이 누구의 지배 아래 있다는 겁니까? 여러분, 사실 이거는 굉장히 충격적이어야 되는 겁니다. 말씀을 가까이 하고 있고 예배를 드리고 있고 기도도 열심히 하고 있는데 누가 지배를 한다고요? 이 부분이 굉장히 좀 중요한 포인트인 것 같습니다. 우리가 내면의 문제를 주 앞에 내어놓지 않으면 우리의 신앙생활 가운데도 누가 틈탈 수 있다는 거죠? 사단이 틈탈 수 있다는 거예요. 오늘 이 자리에 참석한 이들은 그렇지 않은 줄 저는 알고 있습니다만 그럴 가능성이 우리들에게 있다는 것을 늘 잊지 말아야 됩니다. 이 사람들은 항상 뭐냐면 사람들에게 드러나는 것을 좋아했습니다. 그래서 항상 사람들이 보이는 사람들의 평가에 주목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외적인 것에 포커스를 맞출 수밖에 없었고 그것을 사단이 뭐냐면 힘을 실어줬습니다. 그런데 진짜 내면에 있는 사람들은 뭐냐면 비록 고개는 들지 못했고 목소리를 크게 내지는 못했지만 진실됨이 있었습니다. 뭐냐면 내가 하나님 앞에 나아갈 만한 자가 아닙니다. 내가 이 시간 있는 모습 그대로 나옵니다. 하나님 저를 받아주십시오 하고 하는 그 간절함이 있었습니다. 하나님이 그 사람들을 들어서 사용하시고 하나님 나라로 인도하셨다는 사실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그래서 우리가 항상 기억해야 될 것은 뭐냐면 우리가 우리 자신이 드러나려고 하고 막 보이려고 하는 것들이 드러날 때마다 주님, 이 부분을 만져주십시오. 내가 어느 것을 하든지 간에 내가 인정받아야 될 분은 오직 하나님밖에 없습니다. 하나님, 당신이 나를 인정해 주시면 됩니다. 나는 하나님 바라보고 갑니다. 라는 자세로 걸어가는 겁니다. 그런데 그럴 때 하나님이 참 신기한 거는 뭐냐면 이 겸손한 자를 주변에서요 들어서 사용해 주십니다. 나는 주님 앞에서 아무것도 안 했습니다. 이렇게 고백하는데 사람들은 자꾸 나를 인정해 줘가는 겁니다. 그러니까 뭐냐면 인정해 주지 않았던 섭섭합니까? 안 섭섭합니까?
섭섭합니다만 그 감정을 잘 다스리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복합니다. 우리는 섭섭하죠. 그러나 성령에 사로잡힐 때 이 섭섭함이 바뀌고 하나님 앞에서 아, 나는 주님을 위해서 걸어갈 거다라고 할 때 그런 사람들 주변에 진짜 진실된 동역자들을 하나님이 포진시켜 주시는 거예요. 그래서 어느 날 내가 참 외롭다고 생각했는데 주변에 돌아보면 너무 괜찮은 분들이 많이 있음을 우리가 보면서 또한 기쁨을 얻게 되고 그것이 하나님의 선물이 될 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그래서 야, 나 좀 인정해줘가 아니라 인정 안 해줘도 돼 하는데 자꾸 사람들이 인정해주는 그런 놀라운 일들이 있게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복합니다. 이 섬기다 보니까요, 제가 우리 교회 공동체 이름으로 우리 연약한 목사님들 섬기잖아요. 식사도 대접하고 목사님들 중에서 자꾸 뭔가 물으러 오는 분들이 많아요. 좀 나 시간 없는데. 그분들이 오면 식사 대접을 해요. 그러면 나중에 뭐냐면 자꾸 목사님들이 저를 높이려고 해요. 근데 안 높여줄 때가 있어요. 그러면 저의 마음속에 섭섭할까요, 안 섭섭할까요? <laughs> 사실 섭섭할 때가 있어요. 제가 역동적 교회 목사님, 그 목사님 내가 전화 한 10번 하면 그분은 한 통 할까 말까요? 그럼 전화할 때마다 뭐라고 하시냐면 그런 이야기를 하세요. 목사님, 전화하려고 했는데요. <laughs> 그래요. 그럼 전화를 들면서 그런 생각해요. 아, 당신이 그래도 나는 뭐냐면 내 마음을 표현할 거야. 이 부분들 안에서 섭섭하면 뭐 하게 되냐면 어떤 마음이 오게 될까요? 내년부터 내년까지 우리 한 5년 했으니까 여기까지 끝. 그러면 누가 한 겁니까? 그쵸? 하나님이 한 건데 섭섭한 거 누가 당했어요? 내 걸로 했나요? 주님의 것으로 했잖아요. 그런데 항상 뭐 받고 싶으냐? 인정받고 싶은 거예요. 그러니까 이것을 내가 추구하는 순간 추잡해지고 주님 앞에 인정도 못 받고 연약한 자가 되는 거예요. 이럴 때 주님이 하는 말이 뭐냐면 너의 내면의 이야기, 너를 이곳에 사용하고 있는 나, 너처럼 부족한 자를 들어 사용하는 나를, 너를 위해서 십자가를 짊어진 이 십자가의 사건을 기억하라는 거예요. 그러면 뭐가 되냐면 이것이 사단의 도구가 되지 않아요. 묵상이 안 된다고요. 섭섭함이. 이거 굉장히 유명한 용어예요. 섭섭함이 묵상되지 않습니다. 이때 우리는 뭐냐면 은혜 가운데 거하게 되는 거거든요. 그래서 우리는 두 번째 서기관과 바리새인들이 외식하는 자가 되는 이유, 첫 번째는 사단의 지배를 받았다. 두 번째는 뭐냐면 그러므로 내가 너희에게 선지자들과 지혜 있는 자들과 서기관들을 보내매 너희가 그 중에서 더러는 죽이거나 십자가에 못 박고 그 중에서 더러는 너희 회당에서 채찍질하고 이 동네에서 저 동네로 따라다니며 박해하리라 하는 거예요.
여러분, 이 사람들은요, 말씀은 가르쳤는데 배우려고 하지 않아요. 여러분, 목회자가 진짜 가장 끝자락에 쓸 때가 언제인 줄 아세요? 안 배우려고 할 때. 난 더 이상 배울 게 없어 라고 하는 거. 이 자리에 가면은 그때부터는 계속적으로 퇴보하게 되어져 있습니다. 여러분들이 나는 더 이상 말씀이 필요 없어라고 이 선지자를 박해하고 하나님의 사람들을, 하나님의 메시지를 거부하는 그 순간 우리는 뭐 하기 시작하면 포장하기 시작을 하는 겁니다. 그래서 그 포장의 증거 중에 하나가 무엇이냐면 이 은혜 받은 이야기를 하라면 저 10년 전, 20년 전의 것을 끄집어 와서 그거를 이야기하고 있는 것이 바로 어떻게 보면 우리는 외식하는 것일 수 있어요. 굉장히 아프죠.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은혜가 뭐냐라고 할 때 오늘 아침에 읽었던 말씀이어야 되고, 주일날 들었던 그 말씀이 나의 삶 속에 적용돼야 되고, 그것 때문에 내가 묵상해서 깨달았던 아픔과 깨달았던 기쁨과 깨달았던 능력을 나누어서 이것이 나의 삶 속에 능력이 되었다라고 간증해야 되는데, 내가 말씀을 가지고 나의 삶 속에 적용하고 나에게 도전이 되고 아파했던 이 이야기가 도무지 언제인지 기억하지 못하는 것, 이것이 바로 뭐냐면 외식하는 자들의 근거가 되는 겁니다. 여러분, 제가 있잖아요, 계속 간증 이야기할 때 제가 옛날에 제가 전도사 때는, 제가 학생 때는 이런 이야기하면 은혜가 될까요? 여러분이 볼 때 지금 은혜가 없는데, 그러니까 이것을 가지고 뭐냐면 다른 것들로 막 포장해서 돌려서 막 프로그램 돌리고 그것을 무마시키고 이렇게 하려는 것이 아니라, 진짜 우리의 삶 속에 하나님의 말씀이 은혜가 되어지는 그런 매일매일의 간증이 있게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복합니다. 오늘 하루 돌아보니까 그러니까 뭘 해야 돼요? 오늘 하루 돌아봐서 감사의 훈련을 해야 되는 거죠. 오늘 저는 기도할 수요예배 때 이렇게 적을 겁니다. 수요예배 때 많은 분들의 얼굴이 보여서 감사합니다. 여러분은 저에게 감사 제목인가요? 여러분, 제가 이 앞에 서 있는 게 여러분에게 감사 제목이 된 적이 있으신가요? 그렇게 인정 안 하셔도 괜찮고 <laughs> 어쨌든 주님이 나를 인정하심에, 예, 그럼 방송을 우리 최종호 집사 하면서 저 방송이 저 자리가 얼마나 부담되는지 아세요? 방송이 막 끊기고 이러면 마치 나의 할까 이런. 그러나 집사님이 계시니까 수요일날 저는 안전하게 예배합니다. 감사 제목인가요?
이 모든 이 섬김 때문에 온라인으로 누군가는 지금 예배를 드리고 있는 겁니다. 돌아보면 간증은, 하나님의 은혜는 항상 우리 곁에 머물러 있는 거죠. 아멘입니까? 이런 부분이죠. 세 번째, 서기관과 바리새인들이 외식하는 자가 됐던 원인은 첫 번째, 사단에게 지배를 받았고 말씀을 무시했고, 두 번째는 뭐냐? 세 번째는 같이 읽을까요? 시작. 예루살렘아 예루살렘아 선지자들을 죽이고 네게 파송된 자들을 돌로 치는 자여, 암탉이 그 새끼를 날개 아래 모음같이 내가 네 자녀를 모으려 한 일이 몇 번이더냐. 그러나 너희가 원하지 아니하였도다. 여러분, 무엇을 말하고 있냐면 돌이킬 기회를 여러 번 줬는데 돌이키지 않으면 사람이 연기를 하게 됩니다. 그래서 은혜가 뭘까라고 했을 때 은혜는 말씀이 나에게 와서 부딪히고 그것을 가지고 살아가려고 이렇게 노력, 몸부림치는 것, 이것이 바로 은혜인 줄 믿으시길 바랍니다. 굉장히 중요한 요소예요. 왜냐하면 하나님이 그것에서 우리를 돌이키게 하시려고 하는 하나님의 음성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래서 저는 목사님들과 교제할 때에 귀를 기울입니다. 그 목사님 목회하던 이야기 저도 저에게 해주세요 이렇게 이야기하는데, 목사님과 교제를 할 때 교인들을 상담자들에게 보내서 회복하고 돌아왔더니 그 한 사람 때문에 주변 사람들이 함께 상담을 받고 회복되는 역사가 일어났다. 그 이야기를 들으면 어떻게 되냐면, 아, 우리 교회도 이 회복 사역이 필요하겠구나. 어떤 방식으로 어떻게 해야 될까요? 라고 하는 그런 기도가 들어가게 되는 거죠. 여러분, 하나님께서 우리들의 삶 속에 잘못된 길을 보여주시면, 오늘 새벽에 가면서 정말 우리 재밌는 간증을 들었는데 다음에 꼭 그분에게 듣기를 바라고, 그분이 누구냐고 물으신다면 나중에 저한테 오면 말씀드리겠습니다. 그 일어나는 현상을 통해서 자기 자신을 보고요, 아, 내 모습이 저렇구나를 느끼는 거예요. 그러면서 나는 참 부족한 사람입니다 라고 이야기해요. 근데 제가 주일 오후 때 뭐라고 이야기했냐면, 당신은 부족함을 느낀 경험이 있습니까? 라고 했을 때 부족함을 느끼는 것이 살아있는 것이라 그랬죠. 그러면 그분은 살아있는 건가요? 살아있죠. 그게 살아있는 거예요. 설교를 듣다가 아, 저게 오늘 나의 이야기구나 라고 깨닫고 그것을 가지고 기도하는 그것이 살아있는 거라는 거죠. 이것이 주님의 기회를 잘 살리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의 삶의 모든 순간은 다 주님께서 우리를 주님과 친밀하게 하려고 돌이킴을 주시는 그런 시간인 줄 믿으시길 바랍니다. 그래서 우리에게 주어진 시간은 돌이키는 시간이다. 따라서 우리에게 주어진 시간은 주께로 돌이키는 시간이다. 그래서 우리는 누군가를 만날 때도 주님, 나에게 말씀하실 것이 무엇입니까?
내가 오늘 예배를 할 때도 하나님, 주님 나에게 말씀하실 것이 무엇입니까? 그렇게 고백하면서 찾으면요, 여러분들 안에 너무나 좋은 기회들이 있었다는 사실을 알게 될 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근데 바리새인들은 이것을 거부했죠. 그래서 이 세 가지를 거부한 거예요. 여러분, 하나님은 심판하실 때 바로 심판하시나요? 기회를 주시나요? 예, 기회를 진짜 많이 주세요. 우리는 잊었을 뿐이고 의식하지 못했을 뿐이에요. 우리의 모든 날들은 사실 하나님이 기회를 주시는 날이에요. 그래서 아침에 눈을 떴을 때 하나님을 의식하는 그 순간이 어느 지점이 되면 우리는 그렇게 고백해야 돼. 하나님, 지난밤에 저를 보호해 주시고 오늘 새로운 날들에 대한 새로운 기회를 주셨네요. 하나님, 이 기회의 날을 잘 살아내고 싶습니다. 이런 고백 속에서 걸어가는 저와 여러분이 되기를 주님의 여러분을 간절히 축복합니다. 우리 네 번째 보시면 외식하는 신앙인들의 최후가 뭐냐? 같이 읽읍시다. 시작. 의인 아벨의 피로부터 성전과 제단 사이에서 너희가 죽인 바라갸의 아들 사가랴의 피까지 땅 위에서 흘린 의로운 피가 다 너희에게로 어떻게 한다고? 너희에게로 돌아가리라. 지금 여기는 창세기부터 역대기까지의 마지막 선지자가 사가랴, 즉 스가랴 선지자를 이야기합니다. 모든 사람들이 스가랴 선지자를 박해했던 것처럼 이 모든 것들을 하나님이 기억하시고 너에게 돌려줄 거야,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러나 참 감사한 것은 무엇이냐면 아브라함을 아브라함 되게 하신 하나님이 우리가 유사순종을 하는 가운데도 끝까지 나타나셔서 설득해 나가시는 그 하나님이 계시다는 사실이 우리에게 위로가 되고 힘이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복합니다. 아브라함의 일생에 있어서 가장 감동되는 부분이 어떤 부분인지 아세요? 아브라함이 죄를 지을 때 하나님이 개입하셨다는 거예요. 아브라함이 유사순종의 걸음을 내디딜 때, 그래서 가나안 땅에 도착했는데 수많은 사람들이 이미 포진해 있을 때 이 사람들이 있어도 나는 너에게 이 땅을 줄 거야 말씀해 주시는 하나님이었다는 거예요. 여러분, 우리 인생 가운데 가장 복된 자리가 어떤 자리냐면 순간마다 걸음마다 내가 때로는 놓칠 때마다 찾아오셔서 그때그때마다 나에게 필요한 말씀을 주시는 그 하나님이, 그 하나님을 만나는 것이 인생 일대의 최고의 복인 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이것은 영적으로 깨어 있으셔야 돼요. 그러면 하나님이 얼마나 우리들 가운데 말씀을 많이 하시는지를 우리가 민감하게 받아들이고 멋진 신앙생활을 하게 될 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우리 말씀을 맺읍시다. 우리 결론 같이 한번 읽읍시다. 시작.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 우리 안에서 역사하는 큰 능력은 말씀의 검으로 우리의 가면을 벗기고 민낯으로 하나님 앞에 서게 하는 것이다. 우리 안에서 역사하시는 가장 큰 능력은 뭐냐면 우리의 민낯을 보게 하시는 것. 그리고 그 모습으로 우리 주님 앞에 십자가 앞에 탁 세워주는 그것이 가장 큰 은혜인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 하나님 앞에 기도할 때 하나님, 저의 민낯을 보여주세요.
그러면 하나님이 보여주세요. 그런데 들추어내게만 하시지 않고요, 그 민낯을 그리스도의 보혈로 깨끗하게 하셔서 하늘의 해처럼 빛나는 그런 형상으로 여러분들을 변화시켜 나가실 줄 믿으시길 바랍니다. 그래서 기도가 이렇게 돼야 되면 하나님 들키게 하소서. 따라합시다. 하나님 들키게 하소서. 아멘이죠. 많이 들키셔야 돼요. 그래야지 뭐냐면 외식하지 않아요. 오늘 이 밤이 그런 밤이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복합니다. 우리 옆 사람과 함께 이렇게 인사합시다. 우리 오늘 밤에 들킵시다. <laughs> 네, 당신에게는 안 들켜도 나는 주님께 들키기 원합니다. 이런 고백들이 있기를 소망합니다. 우리 약한 나로 강하게 하시는 그 주님의 그 십자가를 붙들고 우리 나아가십시다. 우리 불 조금만 꺼주시겠습니까? 약한 나로 강하게, 약한 나로 강하게, 가난한 날 부요케, 눈먼 날 볼 수 있게 주 내게 행하. 다시 한 번 더 약한 나로, 약한 나로 강하게, 가난한 날 부하게, 눈먼 날 볼 수 있게 주 내게.